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칸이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저희 팀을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희 멤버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라란. 네. 저희 이렇게 재밌는 팀이고요. 저희의 팀 이름부터 설명해 드리자면 저희 팀의 분위기를 맡고 있는 샤이보이 토비 씨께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뭘 설명해야 되죠? 팀 이름이요?
팀 이름.
저희 팀 이름 TTF Too Turnt and Fresh입니다. 왜냐면은 저희 다 어리고 이제 Young G's, Young G's, New Generation finna take over.
Yes, sir. Yes, sir. Yes, sir.
예, 이제 저희 막내 가연 씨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가연입니다. 예.
와.
와.
몇 살이에요?
저요, 저 19살입니다.
네, 저희 팀의 막내를 맡고 있습니다.
막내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샤이보이토비라고 외국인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랍산두라고 일본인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이 팀의 리더예요.
예, 리더.
Yes, sir. Yo, what's good? My name 노선. 뉴욕에서 왔고 Real gang shit 보여주러 왔습니다. You are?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인을 맡고 있습니다. Yes, sir.
예. 무건수행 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여러분 칸이라고 하고요. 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인을 맡고 있습니다. 이 팀의 분위기도 맡고 있죠.
예.
인정하시나요? 제가 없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저희 팀의 전략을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팀은 다들 되게 신선한 사운드와 엄청 fresh한 이런 멋을 엄청 잘 표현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다들 어떻게 전략을 생각하고 있는지 저희 팀의 과연 누구일까요? 김가연 씨.
네? <laughs>
저희 팀의 전략이 어떻게 되죠?
저희 팀은요, 그냥 다 썰어버리겠습니다. 랩으로 썰어버리겠습니다.
역시 강력합니다.
랩으로.
강력해요. 어쨌든 저희는 어떤 팀이든지 과감하게 이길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팀의 포부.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 팀의 포부는 끝까지 이 로열티를 지켜서 다 같이 이 프로그램에서도 우승하고 이 씬 안에서도 정말 저희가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아티스트들이 되는 게 목표여서 다들 동의하시나요?
Yes, sir.
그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서 멋진 모습만 보여드리고 나갈 생각입니다. 멋진 음악과 멋진 퍼포먼스 저희 팀한테 가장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자 이 프로그램에 임하는 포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랩으로 썰어버리겠습니다.
여러분 불씨시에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진실되고 근데 열심히.
이제 멜론 차트를 먹는 음원을 들고 나가겠습니다. 예.
저는 스포티파이 먹겠습니다.
저희 팀 이름처럼 제일 fresh한 걸 들고 오겠습니다.
저는 저희 팀을 최고로 만들고 나가겠습니다. Let's go! TTF 잘해봅시다. 여러분들 저희 팀 멤버들 얼굴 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투블락의 MC를 맡은 칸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Yes, sir.
저희 무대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o!